안녕하세요. 대한행정사입니다. 잼버리에서 초대형 태풍 소식까지 다사다난한 8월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음주 후에는 꼭 대리기사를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음주운전 구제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조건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음주운전을 하셨는데 본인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면 구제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끝까지 희망을 가지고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본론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첫째로 초범이어야 합니다. 초범은 처음으로 죄를 지은 사람을 뜻합니다. 만취 운행에 처음 걸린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2번 3번 걸렸을 경우 이미 전력이 존재하기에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순 적발이어야 합니다. 말 그대로 아무런 사고 없이 경찰의 음주 단속이나 신고에 의해 출동한 경찰관에게 단속당한 사례를 이야기합니다. 사고가 발생한다면 물질적인 피해가 존재하며 거기에서 인명피해까지 나타났을 경우 특가법이 적용되기에 상상을 초월하는 벌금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적발이 구제의 가능성이 더 올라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혈중 알코올 농도가 0.12% 미만이어야 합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음주운전 구제에 있어서 정말 매우 중요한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벌금형과 행정처분을 결정하기도 하면서 선처에서도 사용될 수 있는 수치이기에 정확하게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만약 혈중 알코올 농도가 0.12% 미만일 경우에는 구제 가능성이 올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앞서 말했던 음주운전 초범, 혈중 알코올 농도 0.12% 미만, 단순 적발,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갖추었다면 다음의 경우에 따라 생계형 이의신청이 가능합니다. 생계형 운전자일 경우, 모범운전자로서 처분 당시 4년 이상 교통봉사활동에 종사한 경우, 교통사고를 일으키고 도주한 운전자를 검거하여 경찰청장 이상의 표창을 받은 경우입니다. 이 요건들이 달성되면 생계형 이의신청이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앞서 말한 생계형 운전자가 아닌 경우, 보통 사람의 경우에는 보기 드문 조건이라 생계형 운전자들이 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는 시기입니다. 약간 의아해하실 수인지만 구제 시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선처에 대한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경찰 조사를 받기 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굳이 경찰 조사를 받기 전에 하는 이유는 이때 양형 자료를 제출할 수 있기 때문에 선처에 대한 가능성이 더 올라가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누구와 하느냐입니다. 음주운전 법률의 전문적인 지식이 있고 선처에 대한 사례를 많이 접하여 그 노하우가 있는 사람과 함께라면 더욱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 네 가지 조건에 다 부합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가능성이 차이이지 불가능하다는 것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그리고 네 가지 다 해당된다고 하여 선처의 가능성이 높다고 하지만 실제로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되고 더욱더 초기 대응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의뢰인들마다 사건의 경위가 다르며 직업, 운전이 필요한 사유, 경제적 형편, 어려운 사정, 특이사항 등이 모두 다를 수밖에 없기에 상담을 통하여 본인에게 유리하게 적용할 수 있는 요소들로만 구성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취운전은 마땅히 처벌받아야 하는 게 도리이지만 누구라도 처벌을 적게 받고 싶은 마음은 동일하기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초기부터 차근차근 사건을 풀어나가야 합니다. 현재 걱정이 많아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연락해주세요. 1차 상담은 무료입니다.